신은 죽었다. 너 자신이 되라. 인생에서 고통을 피하려는 자는 이미 인생의 절반을 잃은 자다. 사막이 점점 커져간다. 사막을 사랑하는 자여, 사막을 창조하는 자여. 영원의 길을 생각하라. 삶을 다시 살아도 같은 길을 반복할 수 있을 만큼 강렬하게 살아라. 적을 가진 자는 행운하다. 증오는 사랑보다 더 오래 간다. 고통 없는 인생은 의미 없다. 고통은 영혼을 단련시킨다. 인간은 연결된 밧줄이다. 동물과 초인 사이에 매달린 밧줄. 악의 근원은 권력의지 결핍이다. 세계에는 사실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해석만이 있다. 위대한 것에 실패하는 것보다 작은 것에 성공하는 것이 더 나쁘다. 진정한 사랑은 눈이 먼 상태에서도 보는 것이다. 우리가 왜 살아야 하는지 안다면 어떻게 사는지는 문제되지 않는다. 인간은 잊어버릴 줄 아는 동물이다. 위대한 예술가일수록 평범한 인간으로서는 가장 비참하다. 사랑은 전쟁이다. 평화를 원한다면 결혼하지 마라. 자신을 정복하는 자가 가장 강하다. 진리는 사람을 자유롭게 하지 않는다. 오히려 책임을 지우는 감옥이다. 모든 위대한 사랑은 그 사랑을 초월하려는 욕망을 품고 있다. 삶은 스스로를 초월하기 위한 과정이다.